일본 성인 배우 출신 가수 아오이 소라가 중국 팬들에게 결혼 소감을 전했다. 이일 오후 아오이 소라는 자신의 웨이보에 어제 정말 긴장했다 라며 많은 칭찬들과 댓글들, 리포스트들 정말 고맙다. 그리고 댓글 중 어떤 댓글은 나를 울게 했고 기쁘게 했다. 정말 고맙다. 사랑한다 라고 결혼 소감과 함께 팬들의 반응에 대한 고마움을 전했다. 결혼 소감과 공개한 사진에서 동안 미모를 자랑해 눈길을 끌었다. 청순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고 단아한 분위기를 드러냈다. 앞서 지난 일일 아오이 소라는 새해가 되자마자 웨이보에 결혼 심경이 담긴 글과 사진을 게재해 화제를 모았다. 남편에 대해 잘생기지도 돈이 많지도 않지만 내 과거의 일을 이해해주는 사람이다 라고 소개했다. 한편 아오이 소라는 이천십 년 은퇴 후 중국에서 가수로 활동 중이다. 그의 남편은 디제이 논, 엔오엔으로 알려져 있다.